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허숙희입니다. 이번에 할로윈 에디션 모드라고 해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어요. 이 업데이트 소식을 듣고 그냥 바로 세리로 왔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밤 열두 시 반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용하게 말을 해야 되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배는 저죠. 게임하는 플레이어. 그녀의 부품을 완성하고 만족을 위해 음식을 제공해야 합니다. 얘가 사이코죠. 얘가 유이라는 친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충 느낌이 뭐냐면 사이코를 부활시켜서 이 유이를 참교육시켜버리는 그런 느낌 같습니다. 이지 모드 바로 갑니다. 뭐야? 뭔 소리야? 와, 이 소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 어, 뭐야? 시작하자마자 괜찮니? 이코야 괜찮니? 얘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<laughs> 괜찮은 거니? 그녀는 심장이 필요하지 않아서 내가 가져갔다. 가져갔다면서 왜 여기 있냐? 뭘 가져간 걸까? 밥 먹자. 비둘기야? 아니, 비둘기 아니지. 뭐야? 어, 잠깐만. 저기는 심장, 저 위치는 심장이 아니라 위 아니야? 어씨, 꽂자마자 살아나는 것도 좀 소름인데? 뭐야, 뭐야. 어씨. 뭔가 나를 도와준다는 것 같은데? 우리 같이 탈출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 너랑 탈출할 <laughs> 생각 없는데 너랑 같이 다니면 야, 와우. 자, 아무튼 이제 이 친구의 몸을 완성시켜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맵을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찾아야 될 것 같아. 아이씨, <laughs> 깜짝이야. 뭐야, 눈이 없는데 이렇게 잘 돌아다닌다고? 눈 없는 거 맞아? 너 눈 감은 거지 그냥. 어, 야, 여기 눈 있다. 뭐야? 이코야? 어딨냐? 아까 잘 따라오더니 어디 갔냐? 아, 깜짝이야 진짜. 아, 씨. 와서 말하지 말고 말하고 오라고. 자, 눈알. 의안입니다, 의안. 자, 껴봐. 잘 맞아? 아, 좀 징그럽다. 좀 소름 끼친다. 잠깐, 뭔가를 먹어야겠다는데? 나는 안 돼. 알았지? 너의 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나를 먹는다? 그건 싸가지가 없는 거야, 알았지? 이거 뭐야? 검이야? 뭐야, 검인가? 손이야? 이... 아, 어, 어, 뭐야?
오! 야, 먹는 거야? 아니, 나는 팔을 끼라고 준 거야. 그걸 처먹으면 어떡해. 내가 또 간지나게 오드아이로다가 찾아줄게. 자, 하나 더 껴. 그렇지, 하나 더 껴봐. 똑같은 데다 끼지 말고. 응? 너 마술사지? 너 사이코 아니라 마술사지? 사이코 마술사 새끼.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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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발. 이거는 딱, 딱 봐도 그냥 발같이 생겼네. 먹을 거 달라고? 좀 전에 먹었잖아. 돼지냐고. 아니, 그거 먹는 거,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이건 뭐지? 뭐야? 헌집 줄게 새집 따오야. 이 쓰레. 먹으라는 거야? 뭐 어떡하라고. 이거 어떻게 껴? 너 테이프 있냐? <laughs> 아니, 야, 너 본드 있어? 알려주라고. 발만 내밀지 말고. 잘 신으세요. 신데렐라님 열두 시 됐습니다. 그러다가 너 나 때릴 거지? 안 신겨주면 때릴 거지? <laughs> 발 내밀면서, 발 내밀면서 오는 거 봐. 그렇게 발만 뻗지 말고 알려주라고. 아, 처먹, 처먹, 그걸 처, 그만 쳐. 팔 같은 거 없니? 어, 여기 있다. 야, 팔, 야, 너 팔 뜯어봐, 여기. 그래. 줘봐. 오, 맞네. 팔이 먼저네. <laughs> 발 뻗, 발 뻗는 거 킹 받네. 야, 근데 발은 안 된다. 그냥 그러고 다녀라. 아까 보니까 잘 걷던데. 야, 가져가. 야, 너 팔 생겼잖아, 이제. 네가 해. 어, 배고파? 어우, 씨. 어우, 씨. 개 무서워. 잡아달라는 건가? 때려줄 순 있는데. 여기서 문을 만지면 어떤 여자애가 나온다고 했거든요? 일단 해볼까? 야, 야, 얘 조심해. 야, 얘. 야, 싸워. 맞짱 떠. 오메?
ごめんね、痛かった？
엄마? 아니, 그렇게 허무하게 죽을... 아니, 잠깐.
ごめんね、痛かった？
뭐야? 나도 죽었어? 발이 안 고쳐지는 지금 버그가 있어서 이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다고 하네요. 한마디로 조졌다. 이지 모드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노멀 모드 한번 해볼게요.
蘇生できたんだ。
뭐니? 뭐니? 열쇠 줄래?
ごめんね。痛かった？
나는 어떡하니?
ああ。
얘는 뭔데? 얘는 뭔데 날 때리는 걸까? 왜 화가 난 거요? 도대체 언제 살아난 거요?
ごめんね。
도망가 도망가. 나는 살아야지. 나라도 살아야지. 야, 넌 그만 와. 도대체 몇 번을 죽는 거야? 불쌍하게. 오, 피했어 피했어. 응, 죽박. 응, 못 맞췄쥬? 야, 눈, 눈, 눈. 아!
ごめんね。痛かった？
야, 나 죽었. 어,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? 야, 야, 왔다, 야, 왔다. 야, 쟤 좀 혼내줘. 야, 혼내주라고. 야, 니 뒤에, 야, 발 내려. <laughs> 발 내리고 니 뒤에. 이 자식이. 이 자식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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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내줘. 야, 혼내줘. 비웃는 거 보소?
時間を無早く死んでくれないかな。
뭘, 어딜 찌르는 거요? 아무튼 뭐랄까요, 여러분. 지금 버그 때문에 깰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대충 오늘 그냥 어떤 내용인지 맛만 봤다. 다시 업데이트 되면은 바로 그냥 클리어 영상 싹 다 올리겠습니다.